옛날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두 아들 모두 무척 사랑했지요. 큰아들은 아버지 말씀도 잘 듣고 일도 열심히 하는 모범생 아들이었어요. 하지만 작은 아들은 노는 것만 제일 좋아 사고뭉치의 말썽꾸러기였죠. 작은 아들은 어떻게 하면 더 신나고 더 즐겁게 살까 생각하다가 자기 딴에 좋은 생각을 떠올렸어요. 집에서 아예 떠나버리면 놀고 싶은 대로 실컷 놀 수 있겠네 생각한 거예요. 작은 아들은 쪼르르 아버지를 찾아갔지요. 아버지, 저 집 나가서 살래요. 나가서 살려면 입고 먹고 발 뻗고 자는 모든 게 다 돈이잖아요. 그래서 말인데요, 아버지 돌아가시면 저 주실 돈 있잖아요. 예? 그 돈 나중에 돌아가시고서 주시지 말고 그냥 지금 주세요. 네? 지금 줘요. 사랑하는 아들, 세상이 얼마나 험하고 악한데 한 번만 더 생각해보면 안 되겠니? 그냥 줘요. 지금 줘요. 아, 진짜 아버지, 저도 이제 어른이에요. 아버지랑 나랑 키도 비슷하고 목소리도 비슷하게 굵고 뭐 별 차이 없잖아요. 저도 혼자서 잘 살 수 있거든요. 아, 지금 줘요. 아버지는 아들을 떠나보낸다고 생각하니까 참 아쉽고 마음도 아팠지만 작은 아들이 원하는 대로 재산을 주어서 떠나보냈어요. 아버지의 재산을 받자마자 작은 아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을 떠났어요. 크고 화려한 도시에 도착한 작은 아들은 매일매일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즐기며 살았어요. 먹고 싶은 것 다 사먹고 하고 싶은 것 마음껏 하고 사고 싶은 것을 아끼지 않고 flex 하면서 정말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내 마음대로 사니까 진짜 좋다. 아, 진즉에 집을 나왔어야 했는데. 우와, 완전 좋아. 와우, 이거지 이거야. 이게 인생이지. 작은 아들은 밤이면 밤마다 새로 사귄 친구들을 불러서 맛있는 음식과 비싼 포도주를 마셨어요. 그리고 왕자라도 된 것처럼 값비싼 옷이며 보석들을 잔뜩 사면서 돈을 흥청망청 썼어요. Flex. 결국 돈이 남았을까요? 작은 아들은 아버지에게 받아온 재산을 몽땅 다 써버리고 말았어요. 돈이 떨어지자 작은 아들 주변에 있던 친구인 줄 알았던 사람들은 모두 떠나버렸어요. 작은 아들은 결국 빈털터리에 외톨이에 거지가 되고 말았지요. 배가 너무너무 고파서 그냥 눈에 보이는 어느 집을 찾아 들어가서는 무슨 일이든 시키는 대로 할 테니까 먹을 것만 좀 주세요 얘기했죠. 집주인은 작은 아들에게 일을 시켰어요. 이마 자네 굼벵이야. 빨리빨리 좀 못해. 돼지우리 청소하고 돼지밥도 부지런히 줘.
아, 우리 돼지 배고프게 하면 내가 가만 안 둬, 내가, 어? 자네는 돼지 다 먹이고 돼지가 배불러서 안 먹으면 그때 남긴 거 먹는 거야. 알았어? 아우, 너무 배고파. 돼지들이 먹는 거라도 마음껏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 <laughs> 작은 아들은 너무 힘들고 아프고 외롭고 서럽고 슬펐어요. 그렇게 바닥까지 내려갔을 그때 아버지 생각이 났어요. 자기를 아낌없이 사랑해 주셨던 아버지가 생각나니 너무 죄송하고 부끄럽고 면목 없고 창피했지만 다른 한쪽 마음으로는 아버지의 품이 너무너무 그립고 아버지가 정말 정말 보고 싶어졌어요. 아버지는 날 항상 사랑해 주셨는데 우리 아버지 집에는 그 많은 하인들도 다 잘 먹고 잘 사는데 난 아들인데도 여기서 굶어 죽는 건가? 안 되겠어. 내가 갈 데가 어디 있겠어. 그냥 아버지께 돌아가서 잘못했다고 빌고 일 열심히 할 테니까 돼지밥이라도 실컷 먹게 해달라고. 아들은 무슨 하인으로라도 써달라고 부탁이라도 드려봐야겠어. 작은 아들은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아버지가 계시는 고향집이 점점 가까워지자 작은 아들은 걱정되고 불안했어요. 아버지가 나 같은 놈, 이런 쓰레기 같은 나를 받아주실까? 내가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그랬지? 아버지가 죽기를 바라기라도 하는 것처럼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유산을 받아가지고는 그 유산 몽땅 다 써버리고 완전 거지 쓰레기가 돼서 이 몰골로 돌아왔잖아. 아버지가 하인은커녕 아예 만나주지도 않고 날 내쳐버리면 어떡하지? 아, 진짜 난 왜 그랬냐, 미치겠네. 작은 아들은 울면서 고향집을 향해 걸어갔어요. 그런데 저 멀리 고향집 대문 앞에 아버지가 보였어요. 아버지는 작은 아들이 돌아올 때까지 매일매일 문 앞에서 기다리셨던 거예요. 멀리서 떠날 때와는 완전 달라진 거지 모습을 한 작은 아들이었지만 아버지는 한눈에 알아보셨어요. 그리곤 버선발로 아들에게 뛰어갔어요. 그리고 가슴으로 꼭 안아주셨어요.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전 큰 죄를 지은 죄인입니다. 이제 저를 아버지 아들이라고 부르지도 마시고 그냥 하인으로만 써주시면 안 됩니까? 아들, 무슨 소리니? 아버진 매일매일 너를 기다렸어. 재산을 가지고 집을 나갈 때도 널 사랑했고 지금도 똑같이 너를 사랑한단다. 너는 내 아들이야. 아버지가 하인들에게 말했어요. 얘들아! 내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으로 갈아입혀주고 손에 반지도 끼워주고 신발도 귀한 것으로 신겨주거라. 그리고 참 송아지 한 마리를 아주 실한 놈으로 잡아오너라. 아버지는 큰 잔치를 베풀고 즐거워하셨어요. 작은 아들은 아버지의 큰 사랑을 조금은 깨닫게 되었답니다.